이 대리하면 어디까지 올려줄 수 있으세요?
지금 브론즈 4잖아요.
네.
제가 골드 5까지는 쉽게 가능하거든요.
며칠 만에요?
한 3일? 4일?
아, 네.
네. 미드 애니비아랑 엘리스 정글이요?
네. 그리고 top을 리신.
아, 다 제가 별로 안 하는 챔프들 원하시네요.
아, 진짜요?
가능하긴 한데 저는 뭐 레넥톤, 가렌, 50 이런 거 좋아해요.
아, 그런 거 좋아요, 저도.
예, 저는 상대를 갈아버리는 걸 좋아해요.
가렌 해주세요, 그럼.
가렌으로 그냥 팽이로 그냥 확 갈아버리거든요.
네.
그럼 가렌으로 보여드릴까요?
방송 좀 켜주세요, 방송.
아, 그럼 방송부터 켜드릴게요. 잠시만요.
아프리카요.
아프리카로 켜드릴까요? 아니면 다음 팟으로 켜드릴까요?
아프리카요.
아, 아프리카요? 잠시만요.
네.
저녁은 드셨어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14시요.
아, 14이요?
네.
어리시네. 애기네, 애기. 근데 여기 브론즈 노답이죠, 노답.
아, 네. 탈출 못해요, 거의.
님, 제가 골드 올려드리면 거기 현지 적응할 수 있어요?
안 돌리면 돼서.
아, 안 돌릴 거예요?
네.
아, 그냥 노멀에서 티어 90만?
네.
오케이, 오케이. 그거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골드를 올려드렸는데 님이 돌리시잖아요?
네.
생태계가 파괴돼요. 아, 1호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근데 롤 때문에 공부 많이 못하지 않아요?
네?
롤 때문에 공부를 많이 못하시지 않아요?
아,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롤도 하고 공부도 하고?
네. 네.
그 롤 중독돼가지고 막 님 서울대 갈 인재였는데 막 이상한 데 가면 어떡해요?
아, 하면 되죠.
아, 그냥 이상한 데 가도 돼요?
네. 전 대학에 신경 안 써가지고.
쿨하시네요. 아, 대학 신경 안 써요?
네.
아, 깨어있는 젊은이네요.
네.
잠깐만요. 아니면 님 그냥 듀오로 같이 게임 하실래요?
네. 아, 듀오요?
예.
자, 그 뭐, 브론즈 같은 아이디 있으세요?
브론즈 아이디어?
네.
아, 브론즈 4쪽은 실버도 되는데?
아, 네, 실버 해주세요, 그럼. 같이. 골, 네.
아니면 님 혹시 친구 아이디 없어요?
친구 아이디 이거 쓰다가 저번에 친구 엄마한테 혼나가지고.
아, 친구 엄마한테 혼났어요? 다른 친구 없어요?
네.
다른 친구?
아, 아이디를 아는 건 없어가지고, 친구, 님, 많, 물어보면 다 미쳤냐면서 안 그래서.
그거 물어보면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다이아 1이니까 제가 올려드린다고 하고 그거 골드로 올려드린다 하고.
아, 대리 해준다고.
네네. 네네.
네.
한번 물어보시겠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전화해서?
네.
음.
님들 추천 좀 눌려줘요. 지금 4명 갈았는데 4명 갈았는데 추천 좀 눌려줘요.
아, 지금 늦었는데, 근데.
예?
조금 늦었는데.
아, 좀 늦었어요? 어떡하시겠어요?
한 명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 일단.
그냥. 아, 알겠어요. 요새 카톡 해도 되잖아요, 카톡.
카톡으로 바로 안 받아서 애들이.
아, 카톡 바로 안 받아요?
네, 일단 잠깐만요.
네. 교차로 신부님 감사요. 아니, 솔랭 할 때는 한 명도 안 오던 애들이 왜 이런 거 하니까 존나 많이 와. 아, 롤겔 더블 에잇? 너 폰이잖아. 폰은 그거 못 줘. 폰은 매니저 못 줘.
이 아이디 좀 나한테 문자로 보내줄 수 있나?
더블 에잇 폰은 매니저 못 줘. 응. 친구들한테 귓말로 일밍하고 다라고? 어제 16명 갈았고 지금 4명째. BJ 붕붕잼님 초콜릿 6개 감사해요. <laughs>
여보세요? 보내준대요.
아, 보내준대요? 오케이, 오케이.
네.
님, 그러면은 친구 아이디를 저한테 주시겠어요?
네. 네, 그럴 거예요.
아, 네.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
아, 사귀다 헤어졌어.
헤어졌어요?
네.
아, 왜 헤어졌어요?
요즘에 연락을 안 해가지고.
연락을 안 해가지고.
네.
나쁜 남자 롤 한다고?
아니요.
그러면
학원.
학원 때문에?
네.
롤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롤 하다가 막 여친이 막 카톡 왔는데 님이 막 씹은 거 아니에요? 한타 중이라서?
그럴 때도 있어.
그런 적도 있죠?
네.
그 롤 만약에 접으면은 여자친구 생기겠네 다시.
네.
그쵸? 이 롤이 그렇게 좋은 것만 아니에요. 예, 비밀번호 주시겠어요?
네. <laughs>
예? 왜요?
애가 좀 특이해가지고. 아, 비번 잠깐만요.
비번 아닌데요 이거?
아, 잠깐만요. 비번. 아, 하하메.
홈피 가서 비번부터 바꿔.
아,
나는 빨라서 그런 거 안 해도 돼.
하, 하마메 원.
넌 이미 갈려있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하메메 원. 네.
안 되는데요?
희망, 희망태용.
아예 그 부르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방송 켰는데 아직 시청자는 없는데 켜가지고 아니 부르지 마세요.
하마메 원이요.
예, 예.
네. 이 밑에 거예요. 위에 게 아니라.
예, 알겠어요. 잠시만요.
넌 이미 갈려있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원래 방송 자주 하세요?
방송이요? 예, 자주 해요. 제가 골드까지 올려드리면은 추천 절차 누를 거예요?
아, 네, 매일 돌려야죠.
아, 진짜요?
네, 방송 매일 보니까.
오, 의리 있는데요? 제가 이런 식으로 아니, 그니까 올려드린 게 5번째예요, 님이 오늘.
아, 탑5네요.
그쵸? Top 5죠.
네. 됐어요, 접속.
예, 지금 접속했어요.
아, 됐네요.
바로 진행할까요?
네.
잠깐만요. 근데 이거 님 친구분 거잖아요.
네.
싸우면 누가 이겨요?
누구랑 누구요?
님이랑 이 아이디 친구분 싸우면 누가 이겨요?
제가 이길 때도 있고 얘가 이길 때도 있는데 다 달라요. 실력이 비슷비슷해가지고.
그러니까 만약에 친구분이 트린다미어처럼 그거 분노가 풀 차지예요.
네. 네. 네.
그럼 누가 이겨요?
제가요.
아, 분노 풀 차지라도 님이 이겨요?
네.
싸움 잘하시네요.
네.
하...
이제 게임합시다.
듀오, 아, 게임 할까요?
네. 방송 들어갈까요?
아, 근데 이거 듀오로 탈주하면은 나 대리랭으로 정지 먹지 않아?
아, 안 되겠다.
탈주도 대리랭 아니야? 탈주까지 해도 그거 대리랭 아닌가?
왜 말을 안 하세요?
예? 아, 저 지금 잠시
어? 뭐 사셨어요?
아니요? 왜요?
왜 돈이?
돈이 없어졌어요?
에이, 사셨네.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제가 50 샀어요, 50. 제가 갈고 싶어가지고.
50 안 사고 룬 사셨잖아요.
아, 제가 룬도 샀어요.
50 안 산대요.
아, 제가 착각했어, 착각.
아,
<laughs> 죄송해요. 그거.
아, <laughs>
예.
룬 다 비워져 있어요.
아, 제가 다이아잖아요.
네.
그래서 룬 빼놨어요. 그거 룬 끼고 하면은 너무 쉬워져서.
룬 다 삭제해놨는데요.
진짜요?
네.
제가 삭제 안 했는데.
삭제돼 있는데요.
님 <laughs> 룬 삭제할 수도 있어요?
룬 삭제하니까 재밌으세요?
님 평소에 룬을 막대한 거 아니에요? 도망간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삭제해놓고 그러지 마요.
도망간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양심 없으시네.
<laughs> 죄송해요. 제가 삭제했어요.
신고할 겁니다.
아, 그러지 마요.
님 지금 제 친구 것도 룬 삭제하려고 하죠?
이미 다 했어요.
아, 삭제했다고요?
예.
아, 저 지금 토크온 이거 아이디 지금 신고할게요.
누구한테요? 님 엄마한테요?
아니요, 라이엇하고 토크온이에요.
토크온에다 신고할 거예요?
네.
헐, 봐주시면 안 돼요?
지금 제 친구 룬, 아이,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님 이긴다며요.
아, 그래도 삭제하면 안 되죠. 아, 아,
님이 이긴다며요.
이기는 거랑 룬 삭제랑 뭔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그냥 뭐라 그러면 혼내줘요.
아,
저 갈게요.
아,
신고하지 마요.
아,
님.
신고했어요.
네?
신고할게요.
하지 마요. 왜 그래요?
개인정보 침해로 신고할게요.
왜 그래요?
룬 삭제했잖아요.
아니,
님 사기친 거 알아요, 그리고.
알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네. 딱 봐도 사기잖아요. 그래서 신고하게요.
딱 봐도 사기인데 왜 아이디를 줬어요? 왜 라이엇이 만들어 놓은 부실골 다플 생태계를 파괴하려고 그래요?
제가 좀 순수해서. 아, 그래도 룬 사기는 좀 심했잖아요.
님 봐봐요. 제가 님 골드 올려주면은
네. 안 돌리면 되잖아요, 그리고.
아니에요. 올라가는 동안에 적팀이 그거 고통받잖아.
아,
야, 근데 저거 막 블라인드 상태에서 탈출을 시도하여 강제 사냥되었습니다. 저거 어떻게 막아 저거?
사기 재밌어요.
저거 어떻게 막아?
네.
블라인드 상태에서 강퇴당하는 거?
사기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저도 가슴이 찢어져요.
그럼 왜 하셨어요?
울지 마요.